3명인데 밤바 일반을
대여, 밤의 바람 평야에 도전하시겠습니까?
되려나? 가보죠. 야, 뭐 될 수도 있으니까 뭐 가봅시다. 깰 것 같은데? 그죠? 여기서 뭐 영웅 나와봤자지 뭐. 영웅이 중요해서 오는 건 아니고 한번 깨보려고 3명이서. 나 물렸어. 오, 잡았다. 여기서 하나씩 하나씩 가면 맞겠네. 하나씩. 저 끝에 거를 여기 갔다가 저 끝에 거 하나 가고, 저기 하나 내가 마무리 짓고. 충분히 하겠는데? 그죠? 엄청 빠른데? 충분해, 충분해. 2번. 2번입니다, 1번.
어건보 번호대로. 되게 잘 나가는데? 그쵸? 야, 근데 피가 많긴 많다. 5300. 이거 자꾸 여러분들 스펙 구경 시켜드릴게요. 여기 있는 분들. 피카츄. 얼마 안 다네. 독버섯이다. 보이잖아. 여기 있잖아. 이게 너무 커서 그래요. 우리가 너무 작아서. 여기 써니테 캐리, 반대편에도 생건 캐리 다 있잖아요. 3명. 근데 많이 뺐어. 벌써 3,000 몇백만이야. 네, 3명이서 왔어요. 이거 같은 직업 으로 깨는 거 있잖아요, 이거. 어차피 그거 퀘스트 하려고 왔는데 나름 여기 지존 검사들이라 멋있는 것 같아. 자, 무적 써줬어. 와, 어건보 다 있어갖고 지금 대박이네. 오늘 영웅관 봐요? 가고 싶어요, 저는. 한번 그 소집을 한번 해봐야죠. 우리 그 멤버분들 되는지. 야, 이거, 아니, 이거 여유가 있는데? 이거 엄청 여유 있는데요? 소리 하나 들어간다. 나는 커스텀 들어가야지. 뭐 하자고 얘기를 안 해도 그냥 다 알고 있어. 내가 뭘 해야 되는지. 한 13분 정도 걸리지 않겠습니까? 13분? 다 어건보 썼어, 지금. 이거 3명에서 깨는 거 보셨습니까? 이번에 내가 이거 해주고 있어야겠다. 버섯 부시게. 4명은 보셨죠, 여러분들? 3명 깹니다, 3명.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는데 괜찮네요. 근데 기절을 아무리 눌려도 기절이 안 돼. 3명이라서.
거의 다 잡아간다. 500만, 560만, 530만, 490만. 잘하면 13분 나오겠다. 13분. 화이팅! 포서 때문에 시간이 가네. 와, 대박. 12분 52초. 와, 3명이서 진짜 대박이네. 구경 한번 시켜드릴게요. 여기 센검이란 캐릭이 장비가 이거 도살로 나오는데 이거 올태산이에요. 올태산. 올태산에 지금 무카에다가 손오공 그래갖고 써니텐 형이 15강 극마검, 이 형님이 그 오색도 있어요. 오색도 있고 올태산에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태산에 이제 뭐 14강 이거에 부패는 다 아마 비슷할 거예요. 다 그리고 우리 손오공이랑 뭐 이런 걸 차고 왔네. 뭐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도원결의 1섭이고 센검, 써니텐, 극 이런 식으로 한번 깨봤네요. 감사합니다.